영상을 보신 후엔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저에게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안녕하세요. 줄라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그는 너만큼 잘생기지 않았어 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어제 우리가 했던 문장들을 같이 공부해 볼까요? 오늘은 덥다 먼저 말해 볼게요. 더운 hot, 덥다 be hot. 오늘 today 써서 오늘은 덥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으면 today be hot 이렇게 말할 수 있었죠. 그런데 이때 be는 today라는 삼 인칭 단수를 만나서 어떻게 변하죠? 그렇죠. is로 변하죠. 그래서 오늘은 덥다 라고 말하고 싶으면 today is hot 이라고 한다 배웠어요. 자, 기억이 나시나요? 자, 계속 이어서 어제만큼, 뭐뭐만큼 as, 어제 yesterday, 어제만큼 as yesterday. 그럼 두 문장 연결해서 오늘은 어제만큼 덥다, 오늘은 덥다, today is hot, 어제만큼 as yesterday. Today is hot as yesterday. 그런데 중간에 점이 있어서 이게 보기가 조금 불편하죠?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된다 그랬죠? Today is 앞에 as를 한 번 더 쓰는 거였죠? As를 점을 as로 바꿔서 Today is as hot as yesterday 이렇게 말해주면 된다 그랬어요. 그럼 오늘은 어제만큼 덥다. Today is as hot as yesterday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죠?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하고 싶었던 말은 뭐뭐 하지 않아 라고 부정형으로 말할 거예요. 자, 우선은 Today is as hot as yesterday. 오늘은 어제만큼 덥다라는 말이죠. 자, 여기서 today is는 today's 라고 줄여서 말할 수 있어요. Today's as hot as yesterday 이렇게요. 자, 그리고 덥지 않아 라고 부정형으로 말할 거니까 is 뒤에 not만 붙여주면 돼요. 굉장히 간단하죠? Today's not as hot as yesterday 이렇게 말해주면 돼요.
끝! 너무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진짜 하고 싶었던 말, 그는 너만큼 잘생기지 않았어. 같이 말해볼게요. 잘생긴, handsome. 잘생기다, 앞에 be만 붙여서 be handsome. 그는 잘생기다. 그럼 he를 넣어주면 되겠죠? He is handsome. 어, 줄라이 왜 be가 is로 변했죠? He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그래서 be가 is로 변한 거죠. 그럼 그는 잘생기다, he is handsome 요렇게 말할 수 있어요. 너만큼 as you. 자, 그럼 그는 너만큼 잘생겼어. 먼저 문장을 말해볼게요. He is handsome as you. 여기서 점이 뭘로 변한다 했죠? Handsome 앞으로 가서 as로 변한다 했죠? He is as handsome as you 라고 이야기한다면 그는 너만큼 잘생겼어. 그런데 여기서 he is를 또 한 번 줄여 쓸 수 있어요. He's 라고요. 그래서 he's as handsome as you 라고 하면 그는 너만큼 잘생겼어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진짜 하고 싶었던 말, 그는 너만큼 잘생기지 않았어 라고 하고 싶다 그랬죠? 우선은 he's as handsome as you, 그는 너만큼 잘생겼다에다가 뭐만 넣으면 될까요? 그렇죠. Not만 넣어주면 되겠죠. He's not as handsome as you 라고 한다면 그는 너만큼 잘생기지 않았어. As 앞에 not만 써주면 되는 거였어요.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그럼 정리해 볼까요? He is는 he's로 줄여 쓸 수 있어요. Today is도 today's 하고 줄여 쓸 수 있고요. 자, 뭐뭐만큼 뭐뭐 하지 않아 라고 얘기하고 싶으면 as 앞에 not을 써서 not as 형용사 또는 부사 그리고 as를 써주면 되는 거랍니다. 어때요? 어제 강의를 보고 오늘 강의 같이 복습하면서 보니까 훨씬 더 쉽죠? 자, 오늘 줄라이의 왕초보 생활 영어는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쉽다고 한번 보고 끝내지 마시고요. 자주자주 반복해서 봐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